네, 이제 내일이면 제21대 대통령 선거가 치러집니다. 이제 하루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광주 전남 지역이 이번 사전투표에서 역대 최고 투표율을 기록하면서 뜨거운 투표 열기도 보여줬습니다. 내란 종식을 바라는 지역민들의 열망이 투표장으로 향하게 만들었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는데요. 자, 오늘 이슈판은 내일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광주 전남 지역의 분위기와 주요 이슈 짚어보겠습니다. 조선익 참여자치21 공동대표 연결돼 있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자, 대표님께서는 혹여 사전투표를 하셨습니까? 안 그러면 내일 본투표를 하십니까?
네, 저는 내일 아침 일찍 좀 본 투표를 할 예정입니다.
그러시군요. 예.
예.
자, 광주 전남 지역의 사전투표율이 무려 50%를 넘어서면서 광역시, 광역도 차원에서는 각각 1등을 이제 차지하면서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는데, 자, 이처럼 사전투표율이 우리 지역에 높았던 이유 어디에 있다고 보십니까?
일단은 뭐 이번 대선은 그 윤석열 전 대통령의 내란 행위로 대통령의 임기를 채우지 못하고 파면당한 이후에 그 새로운 대통령을 선출해야 되는 특이성이 있는 게 가장 중요 원인이 되는 것 같고요. 또한 광주 입장에서는 이게 5.18과 내란이라고 하는 것이 시대를 달리하긴 하지만 거의 유사한 상황으로 전개가 됐기 때문에 또 광주 입장에서 더욱 광주와 전남에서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이슈이고, 그다음에 이런 두 가지 이유가 이제 중첩되다 보니까 전 세대의 그 대통령 선거에 대한 관심도가 되게 높다.
네. 네.
그래서 뭐 10대부터 뭐 60, 70, 80세 어르신들까지 모든 세대의 대통령 선거에 관심이 높다 보니까 이 사전 투표율이 당연히 높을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자, 오늘 강기정 광주시장, 이정성 광주시 교육감, 그리고 광주 지역 5개 구청장, 자치구 구청장들이 광주시장 브리핑룸에서 기자회견을 갖고요. 투표에 꼭 좀 참여해달라 이런 독려의 말씀을 나눴는데, 자, 광주 우리 공동체가 목표로 내세운 최종 투표율이 92.5%이던데 달성할 수 있을 것으로 보시는지 어떻게 예상하십니까?
네, 뭐 지금 상황이라고 하면은 뭐 충분히 달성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거의 뭐 거동이 가능하신 분들은 대부분 다 투표를 하실 상황이신 것 같기 때문에 뭐 충분히 저는 가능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예. 자, 이번 이 대통령 선거 운동을 양측의 또 주요 후보군들을 중심으로 좀 보면은 윤석열 씨의 이제 탄핵으로 초래된 이번 조기 대선 내란 심판론이 초기에는 좀 우위를 점했다가 점차 이제 수세에 몰렸던 보수 진영에서는 정책과 비전은 실종된 채 정말 막판까지 수준 이하의 네거티브 공방이 좀 펼쳐져서 국민들로부터 눈살을 찌푸리게 만들고 있는데 현재도 그렇고요. 우리 대표님께서는 어떻게 지켜보셨습니까?
지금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내란 때문에 지금 새로운 대통령 선거를 하는 거잖아요.
예.
그러면 이제 그 부분에 초점을 맞춰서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그렇게 된다면 국민의힘에서는 더 투표 결과가 안 좋게 나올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그 얘기는 쏙 빼놓고 예전에 했던 이제 색깔 논쟁이라든지 네거티브 공방만으로 이제 그 유권자들에 대한 자극을 해서 막연하게 이제 갖고 있는 민주당에 대한 그 부정적 인식 또는 진보 세력에 대한 인식에 대해서 좀 반대표를 얻으려고 하는 전략적인 상황인 것 같습니다.
예.
그러나 이제 시민들은 이번 대통령 선거를 왜 하는지, 그 다음에 왜 그 미래 대통령은 누가 돼야 되는지를 좀 누구보다 명확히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네거티브 공방을 펼치는 선거에 큰 효과를 보기는 좀 힘들 것 같고요. 오히려 어떻게 보면 선거 결과에 뭐 까봐야 알겠지만 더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안 좋은 결과가 나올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자, 윤석열 전 대통령 이제 헌재에서 탄핵이 됐습니다만 여전히 내란 잔당의 2차 또는 3차 내란이 지속되고 있다는 게 중론입니다. 자, 이런 부분 우리 대표님께서는 실질적으로 좀 어떻게 체감을 하고 계시는지요?
실제로 뭐 윤석열 전 대통령의 지금 풀려난 이후에 이제 행보를 보면, 행보와 이제 입장 내는 걸 보면 여전히 본인이 뭔가 정치적인 부분에 영향력이 있다, 그리고 간섭할 수 있다라는 전제로 뭔가 행보를 하고 있는 건데, 이 자체가 이제 국민들 입장에서는 2차, 3차 피해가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지금 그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처벌이라든지 자숙이라든지 반성 이런 모습을 기대하고 지금 생활을 하고 있는데 반대되는 행위를 보통 하고 있기 때문에
네.
되게 작은 행동이지만 국민들이 받아들이기에는 상당히 좀 거부감이 생기고 부정적인 감정이 드는 게 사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자, 이 12.3 어처구니 없는 내란 사태 이후에 우리 국민들은 길거리로 나왔습니다. 또 한겨울에는 그 풍찬노숙에 눈 폭설을 맞아가면서까지 이른바 키세스 군단까지 등장을 하면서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정말 헌신을 했는데요. 이른바 빛의 혁명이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대표님? 이 같은 모습들을 보면서 어떤 좀 이 생각을 드셨는지 한 말씀 듣고 싶습니다.
네네. 뭐 여러 가지 생각이 드는데 한편으로는 좀 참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런 큰 이제 그 대통령의 위헌 위법 행위를 우리 국민들이 용감하게 직접 참여해가지고 막아낼 수 있다라고 하는 거는 되게 다행스러운 부분인 것 같아요. 그러나 지금 되게 어려운 점들은 그런 행동들을 국민들이 모든 생계와 일을 팽개쳐 놓고 좀 참여하고 그다음 평상시에 그런 일에 대한 집중력이 떨어지는 부분 때문에 당연히 국민들에 대한 생계나 그다음에 자영업자들에 대한 사업, 그다음에 이제 그런 것들은 피해를 볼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있어서 이제 그런 것들은 또 되게 우리 국가가 갖고 있는 장점의 반대적인 이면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네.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보면 이런 윤석열 전 대통령의 행위가 이게 되게 품위 있고 뭔가 본받을 만한 뭐 집회와 투쟁이라고 외신에서는 평가를 하지만 또 그런 우리가 너무 품위 있고 너무 매너적인 또 의사 전달을 하다 보니 또 상대방이 좀 우리가 생각하지 않는 비상식적인 행동을 계속 해나가지 않냐라는 생각이 들어요. 즉, 그 정치적인, 사회적인, 그다음에 법적인 제재가 충분히 가해져야 되는데 상대방은 좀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 않는 듯한 모습이 보여가지고 좀 안타까운 생각도 듭니다.
네. 자, 윤석열의 파면으로 치러지는 이번 조기 대선 국면이 우리 앞에 이제 하루 앞으로 다가왔습니다만 정치 위기는 지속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내일 치러지는 대통령 선거 그 투표는 단순한 한 표, 투표 이상의 의미가 있다라는 좀 그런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우리 대표님께서 이번 대선 어떤 상징적인 의미가 있다고 보시는지요?
뭐 이번 대선은 이제 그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심판적인 대선의 의미가 당연히 크다고 봐야 되고요.
예.
그다음에 그 정당에 대한 책임 부분도 지금 투표 결과로 충분히 표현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여전히 이런 국가가 어떻게 보면 망할 수 있는 상황을 초래한 사람들에 대한 그 평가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압도적으로 좀 나오지 않을 수도 있다. 특히 이제 정당과 지역을 중심으로 되게 이분화돼 있는 대한민국의 모습을 여전히 좀 확인할 수 있는 선거일 거라고도 생각을 해서 좀 그런 부정적인 선거 결과의 의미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예.
그다음에 지금 앞으로 대통령이 되실 분한테는 과거에 대한 청산 문제와 그다음에 지금 위기를 극복하면서 좀 더 성장해야 될 아주 중책에 지금 무게감이 있는 지금 입장에 놓이게 되는 건데 또 그런 역할을 해줄 수 있는 분을 이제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선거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자, 지난 12.3 내란 사태 이후에 또 그 전에도 물론 마찬가지입니다만 5.18의 기억을 품은 우리 광주 전남 지역이 그동안에 뭐 다른 어떤 그 지역보다도 빠르게 현안에 또 이 국가적인 위기에 대처를 해왔다, 빠르게 대처해왔다 이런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시민활동을 하시는 우리 조선익 대표님께서는 이런 부분 어떻게 지켜보고 계십니까?
당연히 이제 다른 지역에서는 우리 5.18처럼 직접적인 경험을 한 지역은 거의 없기 때문에 광주 전남이 당연히 한번 당해본 입장에서 윤석열 전 대통령의 행위에 대한 빠른 대처와 반응을 보일 수밖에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광주를 되게 중요한 그 기준으로 놓고 이번 내란 사태들을 평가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요. 그래서 어찌됐건 과거의 아픔은 있지만 오히려 과거의 아픔이 지금 현재 윤석열 전 대통령의 내란 사태를 막는 그런 에너지가 된 것은 사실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광주가 좀 더 주목받고 그다음에 앞으로도 그 되게 중요한 도시로 그 이미지가 좀 각인될 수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자, 청취자 여러분께서는 조선익 참여자치 21 공동대표와의 이슈판을 라디오를 통해 듣고 계시고요. 유튜브 화면을 통해 함께 하고 계십니다. 5234번을 쓰는 우리 애청자님께서 6.3 대선을 흔히 장미 대선이라 부르는데 아무쪼록 이번 대선을 계기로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가 장밋빛 세상으로 거듭났으면 좋겠습니다라는 문자 보내주셨습니다. 감사드리고요. 대한민국 화이팅입니다 하셨습니다. 자, 이번 대선 국면에서 대표님, 5.18 정신의 헌법 전문 수록 같은 공약이 재부각되고 있습니다. 뭐 주요 유력 후보들의 입장에서도 상당히 이 부분을 지금 강조를 하고 있는데 어떻게 지켜보고 계십니까?
네, 예전에는 뭐 5.18 정신헌법 전문 수록이 광주 전남에 약간 국한되는 이야기, 그다음에 다른 지역에서는 좀 통용이 안 되거나 좀 공감이 안 될 수 있는 분야로 좀 치부됐던 것이 있었던 것 같아요.
예.
근데 이번에는 어찌됐건 전국적으로 5.18 정신 헌법 전문 수록에 대한 반대보다는 찬성하는 여론이나 상황이 어느 때보다는 좋은 것이 사실이기 때문에 5.18 정신에 대한 헌법 전문 수록은 말로만 이제 수록한다고 할 게 아니고 이번에야말로 좀 행동을 보여줘야 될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누군가 대통령이 되더라도 뭐 경제 문제, 그다음 과거 지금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내란에 대한 처벌과 잔당에 대한 처분 문제도 있겠지만 그 윤석열 전 대통령의 내란을 막았다고 누구나 인정하고 있는 5.18 정신에 대한 헌법 전문 수록은 그 마지막 방점을 찍는 부분이 돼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자, 대통령 선거가 앞으로 우리 광주 전남 지역 정치권에 미치는 영향이랄까요? 어떻게 좀 분석을 하시는지요? 지역 정치권, 이 정치판도 어떻게 좀 변화를 예상하시는지요?
네, 뭐 우리 광주 전남에서는 어찌됐건 뭐 현재뿐만 아니라 과거에도 민주당이 되게 독점적인 지위를 갖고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예, 뭐 지역 정치에는 민주당의 독점이 좀 더 굳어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예. 그건 사실이죠. 네. 아하.
근데 항상 민주당의 독점 구조에서 나오는 말은 또 지역 서해나 지역 홀대론이 또 상대적으로 목소리가 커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또 이번도 마찬가지로 5.18 때문에 윤석열 전 대통령의 내란을 예방할 수 있었고 또 5.18로 인해서 뭔가 이런 대선을 치르게 되는 과정들을 전체적으로 봤을 때 또 민주당에서 관심을 가져주지 않으면 또 지역 내부에서는 그 지역 홀대론이라고 하는 목소리도 상대적으로 커질 수 있기 때문에 민주당이나 이런 데서 뭐 이재명 대통령의 가능성이 지금 크기 때문에 말씀드린 거지만 좀 그런 부분에 좀 신경을 써야 되지 않을까.
네. 그러니까요. 네. 그러겠죠. 네, 네.
그리고 국힘의 힘 입장에서도 뭐 광주 전남에서 계속 정치적 세력 확장을 하려고 시도하고 있는 건 알겠는데 근본적으로 윤석열 전 대통령의 내란행에 대한 반제나 반성이나 성찰이 없이는 그 광주 전남에서 국민의 힘이라는 정당으로 정치하기는 더욱더 힘들어질 것입니다.
예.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국민의힘이나 국힘에서는 광주 전남에 좀 그 지역민들이 지금 불만을 갖고 있거나 좀 원하는 바에 대한 목소리를 좀 더 기울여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어느 당이 되든 간에 우리가 예단할 수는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요. 좀 선거 과정에서 우리 지역에 우리 지역민들과 또 국민들과 했던 약속들이 반드시 좀 지켜졌으면 좋겠습니다. 이런저런 핑계 대지 말고요.
네, 어찌됐건 뭐 공약이나 정책은 지켜라고 하는 것인데 우리나라가 지금 뭐 경기도나 수도권 중심의 경제, 문화, 정치 모든 게 집중돼 있기 때문에 뭐 정치인들 공약도 뭐 경기 서울 쪽으로 집중돼 있는 게 사실입니다.
네. 그럼요, 그럼요. 예. 네.
또 그러면서도 한편으로는 뭐 지역 균형 발전이라든지 지방 소멸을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정말 그 지역의 문제에 좀 더 관심을 좀 가져주셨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고요.
예.
어떻게 보면 지금 5.18이라고 하는 광주 전남이 경기 서울을 다 구했지 않겠습니까? 경기 서울이 문화와 경제의 중심이라고 한다면.
네.
그래서 대표적으로 경기 서울이 광주나 지역에 빚을 졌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찌됐건 그런 지역에 대한 관심도를 그런 관점에서라도 좀 더 다르게 바라보는 좀 대선 이후에 집행부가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런 차원에서 우리 조선익 공동대표님께서 활동하고 계시는 참여자치 21에서 좀 따끔한 목소리 좀 자주자주 좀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뭐 일단 뭐 대선이 끝나고 나서 예, 이제 초반에 이제 또 인사권이라든지 지역 행보를 할 건데
<laughs> 하는 거 보고요. 예, 예. 그렇죠. 자체적으로 한번 지켜봐야 되겠죠.
예, 그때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그러면 대표님, 이번 대통령 선거가 우리 대한민국 민주주의 역사에서 어떠한 전환점이 되길 희망하시는지요?
뭐 이번 대통령 선거는 민주주의는 대한민국은 민주주의 국가라고 하는 것도 좀 명확히 인식해 줄 수 있는 그런 선거가 좀 됐으면 좋겠고요.
예.
다시는 윤석열 전 대통령 같은 분이 정치에 입문하거나 그런 분을 동조하는 세력은 살아남을 수 없다라는 인식이 좀 생기는 그 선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리고 당연히 말만 있는 공약이 아니고 실천할 수 있는 공약, 그리고 결과까지 확인할 수 있는 공약을 내는 대통령만이 앞으로 기회가 주어진다.
예.
그리고 그런 정치인들이 그 기조에서 정치적 활동을 하지 않으면 정치 생활을 하기 힘들다라는 강한 메시지가 필요하고요. 한순간의 메시지뿐만 아니라 이후에 있을 국회의원 선거나 지방선거, 그다음에 향후에 또 있을 대통령 선거까지 향후 한 10년 범위 내에서는 이 키워드를 갖는 유권자들의 선택이 좀 계속적이고 집요하게 돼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자, 이건 좀 이 국면에서, 선거 국면에서 나왔던 이슈이기 때문에 이 질문 하나 드려야 되겠습니다. 이낙연 새미래민주당 상임고문이요, 영광 출생에 또 전남지사 국무총리까지 했던 호남 지역의 대표적인 정치인이었는데 이 선거 국면에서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에게 자신의 한 표를 주겠다. 그래서 사실상 지지 선언을 했습니다. 이번 이 같은 행태에 대해서 지역민들은 굉장히 좀 배신감을 많이 느낀다라는 여론이 비등하고 있는데 좀 이 상황 어떻게 지켜보셨습니까? 우리 대표님께서는.
참 안타까운 지금 상황인데요.
예.
이낙연 전 국무총리 같은 경우는 광주나 전남에 빚진 내용이, 빚진 것이 많이 있는 정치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본인이 뭐 국회의원을 다선하고 그다음에 국무총리도 하고 해서 물론 광주 전남에 뭔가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 것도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광주나 전남의 시민들이 지지해주지 않았다면 5선이나 국무총리가 과연 됐을까요? 그리고 그런 그 과거적인 부분은 변론으로 하더라도 좀 객관적이고 되게 합리적인 시각으로 본다면 지금 김문수 후보를 지지하는 것에 납득할 만한 사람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본인이 언론을 통해서 나름의 지지 이유를 말한 것도 본인 입장에서 뭔가 합리적이고 논리적이겠지만 시민들의 눈높이에서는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인 것은 사실이고요.
네.
그런 시민들의 여론이 충분히 전달됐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의 입장을 번복하거나 시민들에 대한 사과 말씀 없이 본인의 정치적인 표현을 한다는 거는 참 납득하기 현재로서도 힘들고 앞으로 좀 더 냉정하게 말하면 정치는 이제 마무리를 하셔야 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예. 예. 그렇군요. 자, 대표님 끝으로 우리 대표님을 포함해서 아직 사전투표를 하지 않으신, 내일 본투표를 앞두고 계신 한 표를 아껴놓으신 분들에게, 우리 유권자들에게 좀 메시지 한 말씀 주시고 오늘 마무리할까요?
네, 내일은 역사적인 선거일입니다. 그래서 내일 선거를 하는 경험을 통해서 이후에 그 이야기할 수 있고 또 주변 사람들에게도 선거를 했다라는 떳떳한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그 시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내일 뭐 기후라든지 뭐 개인 일상의 바쁜 정도를 떠나서 꼭 짬을 내가지고 꼭 그 투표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대선 이후에 우리 대표님 다시 한번 연결해서 또 전반적인 이야기 한번 나눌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대표님.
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조선익 참여자치21 공동대표와 이야기 나눴습니다.